참 공기 좋죠. 겨울바다에서 텐트 치고 자는 건 미친 짓인 것 같아요. 제가 핫팩을 일곱 개인가 들고 왔었는데 어제 한 세네 개 터트리고 잤는데 새벽에 깨가지고 다 터트렸어요. 되게 멋있죠? 분위기 좋지 않아요? 아침에 딱 일어나면 저도 막 이렇게 어? 하면서 운동하면서 막 어? 귀에 어? 에어팟 끼고 막 이렇게 운동하려고 했는데 추워서 씨, 죽을 것 같아. 근데 다 빠져가지고 텐트 이것도 계속 빠지더라고. 예, 내가 설치를 제대로 못한 탓이죠 이건. 어제 결국은 배고파갖고 이거 다 먹었고요. 통 오징어 구이, 이 찰떡파이 이거 여섯 개 먹고 이제 네 개 남았어. 그리고 라면 두 개. 결론 뭐냐면 진짜 좋은 터로 옮기던지 따뜻한데 정한되면 민박집 들어갈 생각입니다. 백고동 소리를 딱 들으면서 아 그냥 가야겠다 생각했어요. 또 나와보니까 하루 더 보고 싶긴 해. 진짜 예쁘긴 하거든요. 이게 좀 예쁨이 차원이 다른 레벨이야. 예. 진짜 낚시꾼들의 천국이 아닐까 싶어요 여기는. 낚싯대만 있으면. 낚싯대가 없는 게 문제지. 여기 바로 앞에 있는 민박집에 연락해봤는데 하루에 사만 원이라고 하네요. 어차피 이번 여행이 거의 마지막인 것 같으니 사만 원 쓰고 바로 <laughs> 편하게 가다 가겠습니다. 처음 영상에 빡세게 국내 여행이라고 했는데 빡세게 국내 여행이든 세계 여행이든 아무나 하는 게 아니네요. 오직 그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오늘 저기 묵을 생각입니다. 저 위에 꼭대기에 있는 민박집, 소라민박.
며칠 있다 갈 거예요?
하루 하루 있다 갈 거예요.
하루 있다 갈 거예요?
온수 시간이 한 시간밖에 없네요. 방은 아늑하고 좋습니다. 여기 테라스도 좋고, 음, 여기 테라스 앉아서 밥 먹을 수도 있고 아주 좋습니다. 오랜만에 살짝 그 엠티 온 느낌 나네. 엠티. 엠티 가면 항상 저는 막 방에 있거든요. 이 사람들이 말을 안 걸더라고요. 아, 자다가 이제 드디어 끼니 난 끼니를 먹으러 나왔습니다. 경치가 진짜 좋다. 사람 하나 없고 새소리밖에 없네. 밥 먹고 등산이라도 갈 생각입니다.
아, 한번 시켜 먹은 것 같다. 기생충의 채끝살 짜파구리에 버금가는 참치 채끝살 짜파게티였습니다. 이거 살 것 같네요. 육개장 하나 더 먹을까 싶긴 한데 이참에 다이어트 좀 해야겠습니다. 이제 준비해서 등산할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담배? 담배 있는 건 슈퍼인가? 담배만 파는 거예요? 슈퍼?
담배요.
담배만 파는 거예요?
담배,
아니 다른 거 안 팔아요? 음료수 같은 거.
술, 음료수 같은 거, 한타 같은 거 있어.
환타 있어요?
응.
얼마예요?
천오백.
천오백 원요? 감사합니다.
네.
거의 미로 수준이에요 지금. 뭐 하면 무조건 두 갈래 길 여기는. 아, 아 이거지. 이게 맛탄사이다 씨. 지하수에서 이렇게 바로 끌어와가지고 물에 건더기가 좀 들어있는데 다 드시는 건 물인가? 건더기랑 같이 먹으면 살짝 봉봉 느낌 날 것 같은데. 나 여서 국민학교에 왔습니다. 네이버에서 보니까 거기가 학교였는데 폐교를 했다고 하더라고요. 학교 아닙니다. 저 어젯밤에 공평을 봐가지고 텐트에서 살짝 무섭네요. 폐교라고 하니까. 꺼진다 꺼져. 아, 돌섬 리조트 개발 조감도. 이게 여기를 돌섬 리조트 바꾸는 게 아니고 일본 소설 원작인데 남쪽으로 튀어라는 영화가 있어요. 김윤석 주연의. 그 영화의 배경으로 쓰였던 섬이거든요. 김윤석이 사는 동네가 여기고 이제 서울에서 도망온 섬이 여기고, 도망와서 여기서 이제 터전을 잡고 살려고 하는데 리조트 개발한다고 집을 허물라고 한 거죠. 허물지 않고 버티는 그런 싸움을 그린 영화인데 어쨌든 다니는 학교가 여기입니다. 폐교 여행 끝. 전 기본적으로 지도 이런 거 잘 안 봐요. 발랐는 대로 움직이는 게 제 특징인데 길이 없어. 여기로 나가야 되나? 아, 또 막길 또 또 막혔어 씨. 또 막다른 길. 아, 와, 길 너무 어렵다 진짜로. 아, 여기도 막혀있고 길이 없어요 아예. 딱 올라오면은 네 갈래 길이에요.
혹시 그 여호산 정상 가려면 어느 길로 가야 돼요?
이쪽 가요. 어디 산에 가려고요?
산에 정상 한번 올라가 보고 싶어서.
정상 가려고요?
예, 그 경치 좋은데 어디 있어요?
경치 경치 좋은 데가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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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 이쪽 오동산인데
그럼 일로 쭉 가면 되네.
이 길로 가면 안 되고 일로 올라가면 안 되고
예.
여기로 가갖고 저 기차표 한번 저기로 가요.
감사합니다. 길을 물어봐서 좋은 게 아니고 사람을 만나서 좋았어요. 진짜 오른쪽으로만 가라고 해서 진짜 오른쪽으로만 가고 있는데 아까 왔던 길 같아. 거기 거긴 것 같아. 전봇대 빨간 펜으로 표시하면서 가야 될 것 같아요. 뭔가 살짝 무서운데? 뭐야? 또 학교다. 소름. 너무 무서운데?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이죠? 막 빨리 가자고. 아, 막 이런 거 갖고 무서워하노. 야, 그냥 내려가자. 무섭다. 아, 새끼 남자 새끼가 그냥 가지 뭐. 씨발. 결국 앞에 따라가면 죽죠. 선글라스 낀 사람. 자, 선글라스 꼈으니까 일단은 가보겠습니다. 점점 길이 험난해집니다. 어. 아, 이십 분 정도 올라왔는데 또 막혔어요. 아이고 씨. 아이고 힘들어 씨. 운동만 하다 내려가네. 사실 경치는 저희 펜션에서 다 보여요. 경치는 무슨. 산은 나중에 저기 동네 가서 금정산에 올라가야겠어요. 여기 잘 보인다. 와, 경치 좋네. 여기구나. 여기 산 정상이다. 갈대밭하고. 좋죠? 사실은 그냥 아까 전에 그 선글라스 낀 친구 말고 그 쫄보 친구 믿고 내려가기로 했습니다. 오늘 날씨도 좀 안 좋다. 배 안 뜨면 어떡하지 내일? 지금 한 시간 뒤에부터 비가 온다고 하네요. <laughs> 혁수 들어서 경치 보면서 영화나 봐야겠어요. 개꿀. 감사합니다. 혹시 밥 좀 더 있나요?
예, 있어요. 많이 드세요.
예. 아, 계속 라면, 라면만 먹어가지고 라면하고 빵만 먹어가지고 좀.
그렇죠.
예, 밥만, 집밥이 좋네요.
이렇게 집밥이. 예. 내일 아침에 저기 하면 내가 깨워줄게요.
아유, 제가 잘 일어납니다. 제가 잠 하나는 확실히 잘 깨요. 예, 잘 먹었습니다. 내일은 꼭 해가 뜨길 바라며 오늘은 남은 영상 편집을 좀 마무리하겠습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 지금 비가 엄청 내리고 있는데 십오 분 뒤에 출발하거든요. 입에 놓치면은 여기 갇혀야 되기 때문에 빨리 가보겠습니다. 근데 제가 계속 죽겠습니다. 와, 진짜 죽을 뻔. 아침에 정신없이 뛰쳐나왔는데 청산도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서 이제 환승을 할 거고요. 배 환승은 또 처음 해보네. 비가 막 계속 쏟아지네요. 청산도에서는 제가 좀 원래 구경할 예정이었는데 그냥 집에 갈 생각입니다. 비도 많이 오고 돈도 다 떨어졌고. 한국에 볼 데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는 좀 보길도보다는 여서도가 훨씬 좋았어요. 보길도는 원래 아는 곳이기도 하고 그랬는데 여서도는 뭔가 진짜 혼자 있는 느낌이어서 사람이 좀 스트레스 받거나 고민해야 될 게 있거나 좀 뭔가 집중해야 되는 게 있으면은 여서도로 한번 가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한국에 생각보다 가볼 데가 많다는 거를 이번에 알았고, 시간 있다면 한국에 있는 곳을 좀 더 돌아보고 싶긴 해요. 어쨌든 이번 한국 여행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울.